안녕하세요. 명품시계 정식 딜러 노블워치입니다. 노블워치 명품시계 리뷰 14번째 시간으로 오리스의 애커스 라인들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리뷰에서 애커스 딥블루 모델을 리뷰했었는데 반응이 너무나 좋아서 애커스 딥블루의 여러가지 버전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저희 노블워치는 오늘 애커스 딥블루 모델의 기본형, daydate 모델, 그리고 스몰 세컨드 모델, 마지막으로 chronograph 모델, 이렇게 4가지 모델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처음으로 보실 제품은 애커스 딥블루 기본형 모델입니다. 저번에 리뷰했던 모델인 만큼 간단하게 설명해드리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형 모델은 43.5mm와 39.5mm 두 가지로 나오며 지금 보시는 제품은 43.5mm 제품입니다. 300m 방수를 지원하고 있고 기본적인 날짜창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steel bracelet과 검정색 그리고 청색 rubber band가 나오고 있고 소가죽 밴드도 나오고 있습니다. 무게는 steel bracelet 모델 기준 43.5mm 모델은 175g, 39.5mm 모델은 145g입니다. 뒤쪽은 시스루 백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구독자분이 댓글로 애커스 용두가 너무 커서 손에 닿는 부분이 아플 수 있겠다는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다행히도 용두의 모서리 부분은 날카롭지 않게 둥글게 처리되어 있어서 손등에는 무리가 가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보실 제품은 좀 더 업그레이드된 버전인 애커스 딥블루 데이데이트 버전입니다. 사이즈는 45.5mm의 큰 사이즈를 자랑하며 방수는 기본형의 300m 방수보다 업그레이드된 500m 방수를 지원합니다. 디자인적인 차이점은 3시 방향의 날짜창 옆에 요일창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애커스 기본형과 마찬가지로 검정색과 청색 rubber band 버전이 나오고 소가죽 스트랩 버전도 나오고 있습니다. 무게는 크기가 커진 만큼 기본형보다는 조금 더 묵직한 210g입니다. 뒤쪽은 시스루 백이 아니지만 피트와 미터를 비교할 수 있는 표가 각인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보실 제품은 애커스 딥블루 스몰 세컨드 버전입니다. daydate 버전과 동일한 45.5mm를 가지고 있으며 초침이 없는 대신 9시 방향에는 small second 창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daydate 모델과 같은 500m 방수를 지원하고 있고 210g의 동일한 무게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두 모델들과는 다르게 소가죽 밴드 모델이 따로 나오지는 않으며 검정색과 청색 러버 밴드 모델만 나오고 있습니다. 뒤쪽은 막혀있지만 피트, 미터, 비교 스케일이 각인되어 있는 게 아니라 오리스 브랜드 마크가 각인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실 제품은 애커스 딥블루 크로노그래프 버전입니다. 시간을 측정할 수 있는 chronograph가 탑재되어 있으며 45.5mm의 사이즈를 갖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chronograph가 들어가 있다 보니 다른 모델들보다는 좀 더 두껍고 무게도 좀 더 묵직한 235g의 무게를 갖고 있습니다. 뒤쪽에는 피트와 미터, 스케일표가 각인되어 있습니다. 러버 밴드 버전은 청색은 없고 검정색 러버 밴드 버전 모델만 나오며 소가죽 밴드 버전도 나오고 있습니다. 방수는 동일하게 500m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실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으로 보실 제품은 애커스 딥블루 기본형입니다. 딥블루 이름답게 안에 청판이 자리 잡고 있고 세라믹 베젤, 역회전 방지 베젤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다이버 시계에서 방수를 위한 screw-in crown, 즉 잠금 방식의 용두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43.5mm의 사이즈를 갖고 있습니다. 뒤쪽은 시스루 백을 사용하고 있으며 오리스 시계의 특징인 빨간색 로터가 들어가 있는 무브먼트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보실 제품은 애커스 딥블루의 daydate 모델입니다. 기본형과는 다르게 날짜창 옆에 요일 창이 자리하고 있고 500m 방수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500m 방수를 지원하는 만큼 기본형보다는 시계의 두께가 살짝 더 두꺼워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뒤쪽은 미터와 피트를 비교해 볼 수 있는 그래프가 각인되어 있고 오리스 마크가 각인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보실 제품은 애커스 딥블루 스몰 세컨드 모델입니다. 초침이 없는 대신에 9시 방향에 초를 나타내주는 small second 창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크기는 daydate 모델과 동일하게 45.5mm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구독자분이 댓글로 남겨주셨던 용두 부분은 끝쪽이 둥그르게 처리되어 있어 손이 손등에 닿는 부분이 무리가 없이 착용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애커스 딥블루 크로노그래프 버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델 모두 다 screw-in crown 잠금 방식의 용두를 사용하고 있고 모두 용두의 끝부분이 날카롭지 않게 처리되어 있습니다. 크로노그래프 버튼이 자리하고 있고 크로노그래프를 작동을 시키면 고정되어 있던 초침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12시 방향의 창은 30분 단위를 재는 용도고 6시 방향의 창은 12시간까지 시간을 재는 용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9시 방향은 평소에는 초침이 고정되어 있는 만큼 초침의 역할을 하는 스몰 세컨드 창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크로노그래프의 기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기본형보다 훨씬 두꺼운 두께를 가지고 있습니다. 노블워치 명품시계 리뷰 14번째 시간으로 오리스 딥블루 모델의 여러가지 모델들을 리뷰해 보았는데요. 가격은 정가 기준, steel bracelet 모델 기준으로 기본형은 225만원, daydate 버전은 255만원, 스몰 세컨드 버전은 280만원, 그리고 크로노그래프 버전은 420만원입니다. 감사합니다.